뭐야?
요거를 내가 요렇게도 쓸 수 있고 요렇게도 있어.
자, 하나에, 하나에
근데
두 개야?
3,000원. 자, 골라 골라 3,000원.
하나 줘봐. 이제.
이거 여기다 걸어놓게.
그래.
얘가 이쁘다. 이거.
가지라고?
이거.
조그만 거 가져갈래.
근데
자,
나는 막걸리 먹을 거야. <laughs> 지평 막걸리. 지평 막걸리.
잠 안 잤나 봐, 은주.
아, 이거 왜 이렇게 시커먼냐 이건?
어머, 아니야, 맛있게 먹고.
또 이건 뭐 맨날 맨날 묵이 모자라서 오늘 진짜 묵
우리는 은주가 있어서 행복이야, 항상.
어우, 뭐 엄청
많이 써왔어.
은주, 이거 엄마 좋아하는 거.
진짜 엄청이 많다.
이거 봐봐, 반찬 해왔네.
이거 또 해왔어. 이거 두 개야.
그래?
나 있잖아, 이거 약식을 두 번 했어. 어저께 손님 와갖고 다 거덜나갖고 또 했잖아. 뭐가?
생선 사오라 그랬어.
뭐가?
어?
간장.
나는 오늘 아침에 우리 형부 거 챙기느냐고? 아유.
간장. 됐어, 땡. 고추장. 고추장 작년에 했던 거 하나 갖고 왔어.
어머머, 맛있는 고추장 갖고 왔네.
그대로야. 그대로야. 안 건드렸어.
한참 이거를 뿐이야.
한참 한참 먹겠네. 또 여기다가 이거를 퍽 꽂아갖고 탁 들어. 내가 여기다 기부할게.
이거 유리병 아니야? 떨어지면 이쪽이 안에다.
이거 유리 아니야. 유리 아니고 내가 작년에 고추장 올린 거 이게 그거야.
어머, 이것도 참이슬이야. 이 참이슬.
자, 손 치워봐.
그러면 그러지면 물 조금 내린대. 나 물 하지 말라고.
카메라 보고.
남들이 보면 불륜인 줄 알아.
<laughs> 그래? 뭐 사실인데 뭐.
아유, 이불도 갖다 놨네.
야, 신랑 몰래 만나느냐고.
왜 이불이야?
여기 이불도 갖다 놨다고.
이불은 뭐 하는데 필요해?
강닥불 생각나네.
예? 아, 이불은 덮고.
우리 오면서 강닥불 얘기했는데.
그랬어?
아니 그때는 왜 무섭지도 않아. 지금 같으면 못 가 거기 무서워서. 근데 그때는 무섬도 없이 밤에 걸리 넘어갔어 나 혼자. 그리고 거기 자는데 뭘 좋다고 거기 끼어서 자는.
그때부터 불륜이었어. 아유.
내가 다음에 어디 갈 때는 꼭 내가 못 챙기면은 같이 가자 그래.
너를 기억에서 지웠나?
이렇게 크게 쓸까? 그냥 크게?
나 인천 사는 걸 집어버리고 진짜 잊어버렸어 진짜.
크게 쓸까?
영훈이는 인천 사는 걸 잃어버린 게 아니라 본인이 인천 사는 걸 잃어버린 거 아니야?
고추장 떠나볼까?
그 아까 응?
떠나봐.
그럼 속에 거로 해. 이렇게 해야 돼.
소개걸?
응, 저거로.
어디다, 아까 있어.
여기 저기 요 접시.
뭐 잘 고줘, 의외로.
아유, 3시간 걸려.
시금치 맛있게 생겼다.
아, 시금치 이거 진짜 달아.
이렇게 생겼어.
깜짝 놀래.